어, 지금 보시면 이제 모양이 이렇게 잡힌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실, 가방과 가방끈 연결하기를 해볼게요. 지금 제가 마지막엔 짧은뜨기로 끝났고요. 거기서 사슬코를 하나 넣어서 매듭을 지어줍니다. 지금 요 실로 제가 어, 가방과 가방 사이를 바늘질로 연결하, 연결하려고 해서 좀 넉넉히 잡고 실을 끊어 볼게요. 끄는 실은 한쪽에 놓고 이 두 실도 이제 다 썼어요. 썼기 때문에 이 녀석도 끊어줍니다. 한 대략 이 정도 잡고 끊어줄게요. 끄는 두 실도 아웃. 네. 그리고 나서 이제 끄는 이거는 사슬코를 넣기 때문에 매듭이 한번 지어진 거랑 다름없어요. 그래서 실을 이렇게 해서 묶음 상태로 됐고요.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매듭을 이제 연결을 할 건데, 보면 여기 안쪽 코가 있죠. 이 안쪽 줄, 안쪽 줄과 여기에 이쪽 줄, 여기 끝에 하나, 원래 이쪽에서 봤으면 가방이 앞줄, 뒷줄 있죠? 뒷줄, 이 녀석 뒷줄과 이 가방끈에 떴을 때, 저한테 봤을 때 뒷줄, 서로 뒷줄끼리 연결한다, 연결해서 바느질 해주시면, 촘촘히 연결해 주시면, 어, 이 커러멜색이 보이지 않게 잘, 음, 연결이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랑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. 어, 아까 전에 제가 실을 잘랐고요. 자르고 이 두 실은 이렇게 매듭을 져줬어요. 그리고 사슬코로 인해서 이미 여기는 매듭이 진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지금 요 코, 이 코랑 이 코랑 요 코랑 이런 식으로 어, 요 두 실도 같이 감아서 넣어야 되겠다. 네, 여기, 여기 이렇게 그냥 연결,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, 아 근데 이렇게 넣었어야 되는구나. 네, 이렇게 놓고 다시 한번 이렇게 놓을게요. 이렇게 지금 같은 데를 제가 두 번 넣고요. 지금 한 번 더 해서 튼튼하게, 가방끈이기 때문에 튼튼하게 넣어줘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한 번, 두 번째, 근데 세 번째까지 한 번 더 넣고요. 이 녀석, 두 녀석이 이렇게 박음질처럼. 그 다음에 다음 코로 넘어갈게요. 한 코에 한 개씩 같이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다음 코 찾아서 하나, 두 번째 코가 요 녀석이네요. 하나, 둘, 아, 요 녀석이구나. 지금 방금 그 코였구나. 네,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. 그 다음에 세 번째 코 이렇게 놓고 가봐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코, 얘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코 안 보이게 숨기고 있습니다. 실 안 보이게. 여기서 좀 보였네요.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빼서 어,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섯 번째. 아, 이 녀석 코가 실이 잘 보이네. 이런 식으로 한 코에 하나씩 실을 그냥 이 두 번째 줄에서만 감아서 이렇게 누시면은 이렇게 누시면 튼튼하게 가방을 매듭을 지을 수 있어요. 또 다시 이 녀석이랑 이 녀석 이렇게.
이걸 잡아 당겨주면 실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. <laughs> 그리고 다시 음, 이렇게가 되니까 요 녀석, 요 녀석이다. 네. 지금 또 바뀌었지, 바느질이. 넣었던 곳에서 가서 이렇게 아예 한 코씩 잡아, 잡아서 빼고 있어요. 그리고 다시 여기서도 이렇게 넣었던 데에서 이렇게 하니까 훨씬 안 보이네요. 아까 전에는 여기가 보였죠? 지금 안 보이게 하면서 지금 터득했어요. <laughs> 어떻게 하느냐면 보시면 지금 제가 일로 뺐죠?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걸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아까 제가 바늘이, 아 이게 실이 다르면 다를 텐, 보이실 텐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뺐고, 지금 실 나온 부분 이쪽도 잘 봐주세요. 여기 이렇게 뺐어요. 그래서 잡아 당겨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할 때는 방금 실 빠졌던 부분에서 그 위로 이렇게. 그러면 반대편도 실 빠졌던 곳에서 한, 한 코 위로, 여기도 방금 실이 여기서 빠졌으니까 이 위로 이렇게. 이렇게 하니까 서로 더 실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, 네, 이렇게.
네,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다 됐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티 안 나게, 아, 이쪽이 조금 아쉽긴 한데 <laughs> 그냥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뒤돌아서 실 감추기는 어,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되어지네요. 이렇게 저는 매듭을 항상 풀릴까봐 단단히 져주고요. 그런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안 보이게 한번 음, 넣어주시면 돼요. 이거는 네, 이런 식으로 저기 지금 이 두 녀석 실도 안 보이게 이렇게 속으로 네, 이렇게 옆면으로 넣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요. 저는 세로로 잘 넣습니다. 지금 매듭을 이렇게 져서 한번 넣고 그 다음에 입구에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한 거를 또 여기에 가서 음, 하고 싶은 곳에, 그러니까 연결을 난 여기서부터 하고 싶다 하면은 거꾸에 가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그 다음에 방금 코 찔러 넣었던 곳에서 다시 바늘을 넣고 코가 빠진 곳에서 바늘을 넣고 이렇게 해주시고, 이 빨간색에서도 방금 코가 빠진 곳이 이거죠. 여기에서 집어넣고 이렇게.